이명박 서울시장 뉴타운들을 본격적으로 추진을 했었거든요. 그 중에 살아남은 데가 절반도 안 됩니다.
진짜 많이 폭탄처럼 터지는 데가 가로주택이에요.
그래도 모아타운은 조금 더 나은 거죠. 네, 이렇게 좀 시장에 대해서도 얘기를 많이 해봤는데 어쨌든 지금 이 가격 면에서는 조금 기회가 아닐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지금 정비 사업을 진행 중인 곳이 서울에만 해도 굉장히 많을 것 같은데 어디가 있는지 좀 알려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일단 재건축부터 설명드리면 전국적으로 한 780곳, 대부분 수도권에 집중돼 있어요. 이 중에서 이제 서울을 기준으로 일단 우리가 이제 바로미터 삼아서 보면 조합 설립 인가 단계에 있는 곳들이 한 88곳 정도 되고요. 재건축에서 이제 사업시행 인가 받고 관리 처분 받는 이런 비중들은 크게 축소가 됩니다. 중간에서 좀 끊겨서 진행이 좀 안 되는 곳들이 상당수 존재한다. 재개발은 사업지가 더 많습니다. 전국적으로 한 1,500곳. 마찬가지로 조합 설립 인가 단계가 가장 많습니다. 조합 설립 인가 받고 사업시행 인가 받기까지가 굉장히 어려워요. 이 사업시행 인가를 받으면 웬만한 사업들은 이제 추진을 안 할 수가 없는, 조합 설립 인가 단계에서는 천천히 <laughs> 가도 뭐 크게 사업 비용이 많이 드는 게 아니거든요. 근데 사업시행 인가 딱 진입하면 이제 시공사와 엮여지는 부분들도 있고 비용 면에서 굉장히 많은 부분들이 유발이 되고 사업이 어느 정도 구체화가 됩니다. 그래서 뭐 관리처분 인가 정도 되면 사실은 그 사업은 거의 뭐 어느 정도 종료 시점에 왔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데, 대부분 이 추진위와 조합 설립 인가 단계에서 굉장히 많은 소송과 <laughs> 많은 불만과 조합원들의 이견과 이런 것들이 유발이 돼요. 몇 년 동안 조합 설립 인가 단계에만 있는 그런 케이스들이 이 시장이 최근 들어서 많이 꺾였잖아요. 그런 경우에서 발생하기도 하고요. 조합 설립 인가조차도 이제 추진위 단계에서 막혀서 계속 이제 소송전으로 가는 케이스도 많다 볼 수 있습니다. 이명박 서울시장 그 시절에 이제 뉴타운들을 본격적으로 추진을 했었거든요. 2002년과 2003년 사이인데 그때 한 26곳 정도를 지정을 합니다. 그 중에 살아남은 데가 절반도 안 됩니다. 그땐 또 사업이 원활하게 추진되던 때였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2008년 글로벌 금융위기 터지고 용산도 무너졌었잖아요, 한번. 그런 것처럼 이 뉴타운 사업도 하다가 시작을 못하고 매몰 비용 이슈가 발생하면서 아예 구역이 해제된 곳들이 절반 이상입니다. 최근에 시장이 좋았으면 추진이 원활하게 됐어야 되는데 정부와 서울시 차원에서 다 막다 보니까 추진할 시점을 실개한 거죠. 그리고 이제 오세훈 서울시장이 이제 적극적으로 추진하고 있으나 또 시장이 꺾였잖아요. <laughs> 원하는 만큼 또 이게 빨리 추진이 안 되는 그런 과정에 있다 설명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표를 보면은 재개발이라고 써 있는 것도 있는데 이 도시환경 정비 사업 아니면 뭐 가로주택 이렇게 되어 있는 것도 있거든요. 차이가 뭔가요?
핵심만 먼저 얘기를 해드리자면 도시환경 정비사업은 상업지 재개발이라고 이해하시면 돼요. 그리고 가로주택 정비사업은 미니 재개발 이렇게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은데, 기본적으로 원래 도정법에 도시환경 정비사업이라는 게 정의가 돼 있었다가 최근 거를 보게 되면 도시환경 정비사업이 사라졌어요. 그러니까 재개발 사업이랑 합쳐졌는데 구별은 필요하거든요. 그래가지고 서울시에서는 서울시 조례로 기존 이제 주택 재개발과 이런 상업지 재개발, 도시환경 정비사업에 대한 거를 구별해서 여전히 이제 추진하고 있는데, 재개발은 재개발이지만 도시환경 정비사업은 상업지 재개발이다. 이제 가로주택 정비사업 같은 경우도 원래는 도정법에 있었다가 지금은 분할이 됐습니다. 빈집 및 소규모 주택 정비에 관한 특별법으로 분리가 되었는데, 그냥 재개발은 재개발, 노후 불량 건축물을 대상으로 하는 거는 맞는데 가로주택의 가로가 길 가짜예요. 길을 두고서 우리가 뭐 도시계획도로가 있으면 그대로 남겨놔야 되고, 가로주택 정비사업이 태동했었던 시기 자체도 생각해보면 좋은데, 박원순 시장님 얘기했었잖아요. 재개발을 많이 못살게 굴었다라는 얘기를 해드렸는데 주민들이 원하는 것까지 막기는 조금 어려웠었다라는 거죠. 그리고 실제로 정비에 대한 필요성도 있긴 있었었고, 전 시장님이 중요하게 생각했었던 게 마을 공동체였잖아요. 커뮤니티가 깨지면 안 된다. 약간 이런 거를 강조하다 보니까 그래 너네들 끼리끼리 해라. 길을 묶어서 보니까 여기 뭐 한 80가구 정도만 이제 우리 재개발하겠습니다 라고 하면 할 수 있는 게, 그게 이제 가로주택 정비 사업이라고 보면 좋죠. 근데 문제는 나홀로 아파트를 양산하는 거죠. 그리고 가로주택 정비 사업들이 성공 케이스가 몇 개 없습니다. 왜냐면 지금이 이제 층수 규제가 좀 완화되긴 했지만 7층 이하로밖에 못 짓다 보니까 말이 아파트지 그냥 조금 높은 빌라, 그리고 주거 환경이 개선되지가 않죠. 그 지역 일부만 개발되다 보니까 여전히 길은 험난하고 그 동네는 여전히 험악하고 뭐 분양도 잘 안 되고 애초에 일반 분양 세대수도 얼마 안 나오고. 근데 뭐 사실 가로주택 정비 사업에 대한 비전이 그렇게 썩 높냐라고 보면 전 그렇게 보지는 않습니다. 앞서서 연구원님이 설명해 주셨는데 지금 공사비가 어마어마하게 올랐거든요. 진짜 많이 폭탄처럼 터지는 데가 가로주택이에요. 건설사 입장에서는 기본적인 마진을 어느 정도 남겨야지 움직이는데 1000세대다, 2000세대다, 3000세대다 그러면 내 마진폭을 좀 줄여도 규모의 경제가 나오는 부분들이 있는데, 그 조그마한 사업 현장이라 해서 현장 소장 안 나가는 거 아니고, 일반적으로 우리가 평당 300에서 500 얘기 나왔었던 제가 뭐 엊그제 같은데 지금은 기본적으로 뭐 600이 뭐예요? 그냥 700 전후로 해서 막 움직이고 프리미엄 브랜드다 라고 하면 800 얘기 나오는 것도 지금은 이상하지가 않습니다. 간혹 뉴스 기사 보다 보면 공사비 1000만 원 돌파했다 라고 나오는 데들이 있어요. 일반적인 재개발에서는 없고 소규모 정비사업들, 나도 어느 정도 마진을 남겨야 되니까 공사비가 늘어나는 거죠. 안 그래도 가로주택이 사업성이 안 좋았는데 공사비가 더 늘어나면 더 사업성이 안 좋아지고 이게 악순환이 될 수 있거든요. 이거를 사람들이 잘 인지를 못합니다. 지금 삽들려고 하는 데들은 조그마한 현장들은 답이 안 나와요. 공사비가. 소규모 뭐 빌라 건축하는 사람들도 다 얘기하는 게 아, 지금 공사비 답이 안 나온다. 이게 규모의 경제를 만들어지는 식으로 가야 되는데 약간 정책이 그런 쪽으로 가질 못하고 있는 게 조금 안타깝다라고 봅니다.
그래도 모아타운은 조금 더 나은 거죠.
모아타운도 사실 이런 얘기가 좀 그런데 모아타운도 제가 봤을 때 선정된 곳들 절반은 엎어질 가능성이 높다고 봐요. 왜냐면 모아타운 같은 경우는 가로주택 정비사업의 단점을 조금 상쇄시키겠다라고 하면서 모아서 가겠다라는 건데, 개별적으로는 가로주택, 즉 나홀로 아파트들이지만 좀 멀리서 보면 조금 이제 대단지처럼 보일 수 있다 라는 장점은 있을 수는 있어요. 근데 공사비 얘기가 나와서 공사비 얘기만 먼저 하자면, 공사비를 절감시키려면 건설사 입장에서는 여기 한꺼번에 관리를 해야지 되겠죠. 그러면 동시에 내가 1000세대, 2000세대를 한 번에 추진을 한다라고 하면 사업비 절감을 좀 할 수가 있을 텐데, 가로주택이라는 것 자체가 개별적으로 쪼개져서 막 움직이는데, 그럼 결과론적으로 똑같아요. 똑같은 브랜드 단지로서의 시너지를 내겠다 하면서 건설사를 수주해주면 모르겠지만 그렇게 기대를 하는 거지 그렇게 해준다라는 법은 또 없거든요. 뭐 지하주차장을 통합시키겠다라고 하는데 이거는 건축 쪽에 계신 분들은 당연하게 얘기하는 거가 동시에 착공을 해야지만 지하주차장을 통합할 수 있습니다. 아파트 이미 준공 떨어졌는데 폭파시켜가지고 틀 건가요? 그렇다 보니까 동시 착공을 해야 되는데 그러면 동의율을 다 모으기가 어렵잖아요. 가로주택은 전체 동의는 안 나와도 이쪽 섹터만은 동의율이 나와서 갈 수는 있어요. 이걸 통합시키고 공사비 절감을 시키려고 하면 결국은 우리 지역은 먼저 속도를 빠르게 해서 이제 착공할 수 있는 권한을 얻었다 하더라도 다른 지역을 또 기다려야 되면 오히려 이거는 마이너스죠. 차라리 어차피 통합해서 가야 되는 거면 의사결정권이 한 군데로 모여있는 게 난데 이 조합 의견 다르고 저 조합 의견 다르고 그러면 타공이 많으면 배가 산으로 가겠죠. 지금이야 막 그냥 얘기 나오고 있지만 5년 뒤, 10년 뒤 보면 사고 터질 현장들 저는 진짜 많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이거를 서울시가 조금 인지를 하고, 그리고 모아타운 지정한 데들 보다 보면 노후도가 안 돼서 어쩔 수 없이 모아타운을 가는 데들은 그냥 그러려니 하는데 충분히 재개발로 지정해도 되는 노후도인데도 불구하고 실적 쌓는 느낌으로 하다 모아타운을 막 적극적으로 지정을 해버리고 있어요. 문제가 생길 수도 있다라고 저는 봅니다.
우리가 이제 공사비만 올랐으면 사업은 될 수도 있어요. 물론 규모의 경제에 따른 효과도 있습니다만 소규모 공사에는 1군 건설사가 가지 않습니다. 그러면 이제 B급 이하의 이제 2군 건설사들이 가겠죠. 문제는 이분들이 자금 조달이 안 돼요. 신용도가 낮을수록 금리가 높아집니다. 대출이 안 나오면 <laughs> 이게 결국은 이 공사 자체를 진행할 수가 없는 겁니다. 또 하나 여담으로 설명을 드리면, 예전에는 아파트 지으면 그냥 좋다 이거였다면 지금은 아파트 안에 들어가는 이제 자재에 신경을 씁니다. 자재는 좋은 거 쓰면 좋죠. 첫 내 집 마련인데. 근데 분양가 싸길 바랍니다. 이게 굉장히 아이러니한 거예요. 자재에 대한 눈높이는 이만큼 높아져서 건설사들은 그걸 맞추려고 해서 공사비가 이만큼 필요하다 해도 실질적으로 분양가는 <laughs> 높아지는 걸 원하지 않아요. 그리고 우리가 이분법적으로 보면 예를 들어서 건설사는 항상 수익 창출을 하니까 나쁘다.
뭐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이 있습니다만, 건설사도 결국은 직원들의 연합체인 거예요. 공인중개사도 마찬가지고 시행도 마찬가지고 비용을 무조건 끌고 가려고만 건설사가 하는 건 아니다 정도에서 조금 인지를 하실 필요는 있을 것 같습니다.